살았다 크크.
왜?
사랑한다 말해줘.
왜?
나에게 용기를 줘, 시로야.
나 조규성인데 타비가 골 더 잘 넣는다.
화이팅! 플레이! 플레이! 정타비! 플레이! 플레이! 정타비!
님들 내일 지우개 동작 시킬 건데 시옷 티읕 치읓.
시로야, 너뿐이다.
플레이! 플레이!
시로야, 너뿐이야.
투데이즈라 내일 점심
꼭 깨길 바랄게.
응!
추천 좀.
화이팅!
응, 사랑해!
그거 침착하게 하면 깰 수 있어!
타비야 대답해. 타비야 대답해.
알겠어!
오케이!
타비야 대답해.
응! 나야, 나 사, 나 사랑한다고 한마디만 해줘.
진짜 응원한다. 열심히 해서 내가 잠들 수 있게 해줘.
히나야. 난 지금 장난칠 기분이 아니야, 빨리! <laughs>
타비야 사랑해.
이나야, 그래, 고마워, 사랑해.
타비야 돈이 급하면 말로 해도.